우리의 산 소망이신 되신 주님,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을 만나고 또한 우리의 죄의 비참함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보신 말씀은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아멘. 오늘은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을 통해서 본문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까지 우리 주어진 본문을 통해서 우리 인류의 시초인 또 최초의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 그리고 그 죄 가운데 인류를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 특별히 삼월의 주제는 구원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 그 하나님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어떤 종교일까요? 기독교는요. 기독교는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심을 선언하고 그것을 믿는 그 종교가 바로 기독교죠. 하나님은 온 세상, 온 은하계, 사람과 동식물 그 모든 것을 지으시고 인간을 만물의 으뜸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또 신뢰하고 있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닮은 의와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존재인 것이죠. 그러니 인간은 그 원리로 이 세상을, 이 땅을 다스리는 세상의 통치자로 세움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목적을 부여받은 존재, 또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존재로 부름받은 존재가 바로 인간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말씀 보십시오. 어, 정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그리고 그곳에서 살고 있었던 그 장소, 그 에덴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에덴에서 행복하게 살던 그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꾀임에 빠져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됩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마귀는 인간을 무너뜨리기 위한 수단으로 뱀을 선택을 합니다. 그 이유는 그 뱀이 일 절 말씀 보니까요, 뱀이 들짐승들 중에 가장 지혜로웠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귀는 뱀의 지혜를 사용하여 그들의 주인인 인간을 무너뜨리려고 하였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십시오. 마귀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그 속임수는 어떻습니까? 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게 정말이냐? 오 절 보면 너희는 결코 죽지 않아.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의 열매를 먹는 순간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에서 악까지 모든 실상을 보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계신 거야 라고 이렇게 하와를 초대하고 있죠. 아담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대화는 그냥 평범한 대화인 것처럼 보이고 그냥 서로 그냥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마귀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굉장히 비아냥적으로 지금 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삐딱하게 삐딱한 시선을 보고 갖고 그렇게 말을 걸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물음의 하와의 모습은 어떻죠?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면 마치 마귀의 그 비아냥에 맞장구를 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도 마귀가 하는 그 말에 대해서 비스듬하게 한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마귀의 초대에 이 하와는 응답하고 그 비아냥이 마치 진리로, 마치 진리인 양 그것을 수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엉뚱하게 해석하는 마귀에게 마음을 열어서 그렇게 하나님을 비스듬하게, 하나님을 비아냥거리며 그렇게 그 말씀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마귀의 초대에 응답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자유를 제한했다는 것이죠. 인간을 강압적으로 대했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지금 부정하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모습 보십시오. 육 절 말씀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보니 먹음직스럽게 보였고 그 열매를 먹으면 모든 것을 알게 될 것 같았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먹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을 생각하는 존재로 만드셨고 자유의지를 부여하셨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어떤 일을 할 수도 있고요, 하지 않을 수도 있는 자유를 갖게 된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기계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생각하는 존재로, 그렇게 자율성을 가진 존재로 그렇게 만드신 거죠.
동시에 하나님은 인간을 책임 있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 자유를 통해 주어지는 어떤 책임, 동반된 것이죠. 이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임의로 먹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무엇이든지 그리고 마음대로 먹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어라. 한 가지가 아니라 참 많은 종류의 각종 나무의 열매가 있는데 그것을 먹으라는 것이었죠. 그렇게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율성을 주셨어요. 근데 동시에 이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새 번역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자율과 책임을 인간에게 부여하셨죠. 근데 인간은 어떻게 됐나요? 그 선과 악을, 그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죽게 되리라는 그런 선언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화가 나서 그냥 화풀이로 그냥 죽인다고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파멸을 초래한다는 것을 그냥 말씀하시는 것이었어요. 그냥 화가 나서 화풀이로 그들을 죽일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렇게 인간을, 인간에게 자유와 책임을 그렇게 부여하셨던 것이었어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그들에게 어떤 결핍이 있었을까요? 선과 악을, 선악과를 따먹는 것, 그것이 그들에게 어떤 참 더 많은 유익을 주었을까요? 무엇인가 부족해서 그랬을까요? 여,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무엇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긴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어느 면으로 보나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에덴 동산을 지어주셨어요. 두 번째로 그들 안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실과들이 넘쳐났습니다. 세 번째로 보면은 아담은요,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줄 만큼 참 지혜로웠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아름다운 배우자도 있었죠. 그 누구보다도 풍족하고 행복한 사람이 바로 아담과 하와였어요. 그들에겐 부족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자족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결국 자만해서 하나님을 배제합니다. 자신을 하나님 위에 두려고 하는 것이었죠. 이것이 마귀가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아담과 하와에게, 최초의 인간에게 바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고자 하는 욕망, 자기 지위와 신분으로 만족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떤 욕망을 이 하와에게, 이 아담에게 그렇게 십일조로 걸었지만 하와는 그것을 수용하게 된 것이죠. 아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수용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은 죄로 물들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와처럼 아담처럼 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더 높은 가치, 정말 가치 있는 목표를 얻고자 그렇게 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가치 있는 목표를 세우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그것을 성취하려고 애쓰는 경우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걸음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 걸음이 목표를 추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존중하는지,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그러지 않으면 내 삶에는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맙니다. 여러분, 전쟁이 왜 일어나죠? 강릉 산불이 왜 일어났을까요? 왜 살인자와 강도가 왜 일어날까요? 결국은 자기의 욕심과 더 높은 것을 추구하고자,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존재를 알리고자 그렇게 애쓰는 그런 욕망에서 시작이 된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마귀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마귀가 정말 원하는 것, 그가 속임수까지 동원해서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리고자 했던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하나님을 닮은 삶을 포기하라는 것이었어요. 곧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는 것이 마귀가 정말 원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부정적인 프레임을 그에게 심어주니 그렇게 관계성을 의심하게 되고, 그 관계성을 의심하게 되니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결국 문제가 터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과의 한 약속을 어긴 것, 그것이 바로 죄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육 장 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은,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나를 반역하였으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정말 외면하고 하나님 앞에 거짓 회개를 했을 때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나를 반역하였다.
지금 아담이 저지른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언약을, 약속을 어긴 것이었다는 거예요. 아, 그, 그거 그냥 선각, 선악과 따먹은 거 뭐가 큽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자체가 죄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언약은 정말 중요한 약속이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람에게, 또 아담과 하와에게 그런 경계선을 부여해 주신 것, 자유와 책임의 그 경계선을 부여해 주신 것이 바로 이 선악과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날 바위가 계란에게 말합니다. 야, 덤비지 마. 나에게 부딪히면 너는 죽어 라고 바위가 계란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계란이 마음을 먹고 바위에게 덤벼들고 그만 박살이 나고 맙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에 누가 잘못일까요? 바위가 화가 나서 계란을 부순 것일까요? 그런 건 아니죠. 계란이 바위에게 덤빌 때 이미 그 자체가 파멸의 원인이 된다는 것처럼 생명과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에 대항하면 인간 스스로 파멸을 자초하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미워해서 그들을 화가 나서 그들을 부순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덤볐을 때 이 문제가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사회는 어떻습니까? 참 많은 자유를 외치고 참 자유를 선언합니다. 근데 책임은 지지는 않아요. 문제는 터졌고 상황은 악화되었는데 책임지는 사람은 없죠. 모른 채 하며 외면합니다. 그것이 바로 죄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담과 하와의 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세 가지의 모습을 보입니다. 첫 번째는요, 부정적인 감정이 그들에게 찾아왔어요. 부정적인 행동이 찾아왔습니다. 부정적인 말들이 그들에게 찾아왔어요. 여러분, 부정적인 감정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선악을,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눈이 밝아졌어요. 그리고 그들의 모습, 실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부끄러워했죠. 부정적인 감정이, 부끄러운 감정이 생기게 되었어요. 벗은 몸이 두려웠어요. 떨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인 행동은 무엇이에요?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삼았어요. 하나님께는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그 사이로 숨어 들어갔어요. 자기의 동굴로 들어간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움츠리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부정적인 행동입니다. 부정적인 말은 무엇일까요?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죄악을 저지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이거 왜 그러냐라고 말했을 때 아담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한 여자, 그 여자 때문에 그렇다는 거였어요.
이게 부정적인 말이에요. 그 사람 때문이라는 거죠. 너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는 잘못이 없다라는 것이죠. 누구예요? 바로 네 탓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 누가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또한 하와는요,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뱀. 사실 그 뱀, 그 동물로 동물인 그 뱀 누가 지으셨죠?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 죄는요, 우리의 어떤 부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행동과 부정적인 말들을 통하여 죄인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죄의 실상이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투명 인간이 되었다고 합시다. 여러분, 딱 세 가지, 내가 투명 인간이 되면 내가 이 세 가지는 꼭 해보고 싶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하셨죠? 어떤 생각하셨나요? 그 안에는 다 그중에 한 가지는 죄를 생각했을 거예요. 나는 어느 곳에 갈 거야, 가볼 거야, 무엇인가 해볼 거야. 왜요? 누군가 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행동, 부정적인 말들은 결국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죄는 결국 소외를 만듭니다. 자기 자신으로부터 소외를 만들어서 내 자신 너무 하찮게 여기는 거죠. 그리고 서로로부터 소외를 시켜요. 옆 사람이, 아내가, 자녀들이 나에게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더 넓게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를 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피하고 숨어버리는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소외, 하나님을 소외시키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하나님은요, 이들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참 기회를 주셨어요. 아, 그들이 자기의 잘못을 좀 깨닫도록 기회를 주신 거죠. 오늘 말씀 보면 팔 절 말씀 보면 그들이 그날 밤 그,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저녁 바람이 불 때, 이 시간을 의미하는 거죠. 그들이 죄악을 저질러서 참 소외되고 숨고 자기의 어쩜 민낯이 드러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어쩌면 바로 찾아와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기의 죄를, 자기의 잘못을 좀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원하시지 않으셨을까? 근데 그때까지 그들은요, 서로 비아냥거리고 서로 소외시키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좀 숨고 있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결국 죄는 무엇입니까? 아주 단순해요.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을 먹는 것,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을 함으로 사람은 모든 관계에서 소외되었고 세상은 평화가 깨졌고요. 사람은 모든 관계, 모든 상황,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아버렸습니다. 결국 사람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또 서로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자연으로부터 다 소외되었고 결국 불행해진 게 된 거예요. 이것이 인간이 처한 비참함입니다. 이것이 죄의 비참함이에요. 결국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정말 이 세상 모든 것, 그것을 어지럽힌 존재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참 엄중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뱀을 또 하와와 아담을 징계하시죠. 뱀은 어떻게 징계를 받습니까? 모든 가축과 모든 들짐승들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 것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또한 이 죄를, 이 뱀을 이용해서, 뱀을 이용한 그 사단에게는요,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또 사단에게도 하나님은 심판하시죠. 징계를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마귀는요, 그리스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해요. 그리스도의 고난을, 그리스도에게 고난을 주, 줍니다. 주는 것뿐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는요, 그 마귀의 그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라고 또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세요. 하와의 징계는 무엇입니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받을 것이다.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고 남편을 지배하려고 투쟁하겠지만 결국 남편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징계를 받죠. 아담은요, 평생 수고하여야 땅의 소산을 먹고 결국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징계를 받게 되죠. 그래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결국 이들을 심판하시죠. 이들에게 징계를 내리세요.
근데 여러분, 또, 또 한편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부단히 사랑을 베푸시고 부단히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팔 절 말씀 보면 저녁 바람이 불 때 그들을 향해 가세요. 그 죄인들을 향해 가신다는 거예요. 그 비참함 속에 있는 그들을 향해 찾아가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들은 숨어 있어요. 자신의 치부를 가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그들을 찾아가시고 그들을 부르세요. 부르십니다. 뭐라고요? 구 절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어디 있느냐. 그렇게 찾아오시는 주님, 그렇게 그들을 부르시는 주님. 죄는 지었지만, 타락했지만 여전히 그들을 찾고 찾으시는 그 하나님. 지금 하나님은요, 엄청난 수고와 엄청난 희생을 감수하며 그들을 향해 가시는 것이었어요. 왜요? 오늘 말씀 보면 내가 결코 죽을 것이다, 죽, 죽, 죽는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들을 지금 그들을 향해 가셔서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품고 계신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은요, 인간의 수치를 덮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 그들을 입히시죠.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보호자요 부양자로 자처하신 것이었어요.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들은 지금 무엇을 입고 있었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만들었어요. 자신의 치부를 숨겼죠. 무화과나무 잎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그냥 다 떨어지죠. 그것보다 더 그들을 위해 가죽옷을 지어 그들을 입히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요 우리의 부양자로 자처하셨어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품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부양자로 자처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앞으로 어떤 구속의 역사가 이루어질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정말 많은 유혹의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넘어질 수 있어요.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계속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끄러움이 있어도, 우리는 연약함이 있어도 하나님께 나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된 인생들에 대해서 든든한 후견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좌절하고 낙심하지만 죄로 물들었지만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고된 인생의 든든한 후견이 되어주시고 죄를 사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팔 절 말씀 보면 그들이 그날 밤, 그 밤이 얼마나 치욕스럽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밤을 그냥 그대로 넘기지 않으셨어요. 다음 날로 넘기지 않으셨어요. 그날 밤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날 있었던 모든 문제들을 징계하셨고, 그리고 그들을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의 실상을 말씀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또 보여주고 계세요. 우리가 죄인인 것, 우리의 비참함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인생의 죄의 그 비참함의 현장을 목격하였습니다. 그 현장을 목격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비참함 또한 목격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우리의 비참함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님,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수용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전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